인터넷 창구란 조합원이 온라인으로 약정, 보증, 융자, 공제 등 다양한 조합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럼 인터넷 창구 이용 방법을 알아볼까요? 인터넷 창구를 이용하려면 먼저 사업자용 범용 인증서를 준비합니다. 범용 인증서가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면 범용 인증서 할인 버튼을 클릭하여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조합 홈페이지 인터넷 창구에서 이용 신청하기를 클릭하고 사업자 번호 또는 상호를 입력하고 검색 버튼 클릭. 검색 결과에 마우스를 클릭하고 신청을 클릭. 약관 내용을 확인하고 전자거래 이용 신청 클릭하면 전자거래 이용 자동 승인 후 이용이 가능합니다. 전자거래 이용 신청이 완료되었다면 로그인. 배정된 출자증권은 조합과 업무 거래를 위해서 기타 신청 출자증권 담보제공 신청에서 담보제공 내용 확인하고 담당자 관리 클릭. 핸드폰 인증하여 신규 등록하고 등록된 담당자 선택 후 담보제공 신청을 클릭합니다. 이후 우리 조합과 보증융자 등 업무 거래를 위하여 당사자 간 권리 의무사항 등을 정하는 약정 체결을 진행합니다. 약정 체결을 위해서는 관련 서류를 관할 지점에 제출합니다. 개인정보 동의서는 인터넷 창구에서도 편리하게 제출할 수 있습니다. 서류 제출 후 융자 약정, 약정 신청에서 신청합니다. 지점 심사 후 약정 체결이 완료되면 조합과 업무 거래가 가능합니다. 이제 보증서 발급을 시작해볼까요? 신규 계약 보증 신청을 위해서는 메뉴 중 보증, 신규, 계약 보증을 선택해주세요. 주계약 및 보증 정보 탭. 계약서 내용에 맞게 발주처, 계약명, 계약 금액 등을 입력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수령 및 납부 방법 탭. 인터넷 창구에서 직접 보증서 출력을 원하시면 인터넷 보증서를, 발주처에 전자로 전송하려면 전자보증서를 선택합니다. 전자보증서의 수신처는 조달청과 국방전자조달을 통해 체결하는 경우엔 조달청을 선택하여 신청하고 계약번호는 계약번호 다시 차수 중 다시를 빼고 계약번호와 차수를 연달아 입력합니다. 국방전자조달의 경우는 계약번호 앞에 DAPA를 추가하여 입력하면 됩니다.
보증수수료 납부 방법 중 신용카드는 조합 보증수수료 결제 전용 카드만 가능하며 해당 신용카드사에 신청하여 카드가 발급된 후 조합 서식인 신용카드 거래 신청서를 관할 지점에 제출하여 카드 등록을 한 경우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을 클릭하여 발급 희망일을 선택하고 담당자 관리 클릭하여 등록된 담당자 선택. 첨부 파일에 계약서 등 필요 서류를 첨부하고 다음 클릭 후 신청 내용을 확인합니다. 수정할 사항이 있는 경우 이전 단계로 가서 수정할 수 있으며 입력 내용이 맞다면 신청 버튼을 클릭하여 인증하면 신청 완료! 보증 신청이 완료되면 지점에서 신청 내용 확인 후 추가 필요 서류 등을 안내드리며 조합 승인 시 담당자에게 카카오 알림톡으로 수수료를 안내드립니다. 수수료를 결제하시면 지점에서 수수료 수납 후 보증서 발급이 완료되며 발급된 보증서 및 영수증은 보증 발급 현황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인터넷 창구에서는 보증 발급 업무 이외에도 융자 신청, 건설 현장에 예상치 못한 천재지변, 화재, 근로자의 안전사고 등으로 인한 손실 등을 담보하는 공제상품 신청과 사고 발생 통보가 가능하며 업무 거래의 기초가 되는 신용평가 신청 및 각종 서류 발급 등 조합 업무와 관련된 종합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은 고객상담센터 1588-1444 또는 관할 지점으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